안녕하세요. 소운난실입니다. 구월 이십칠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아가씨, 금강보, 그 다음에 이제 무명중투 두 개요. 그 다음에 이제 온누리, 그 다음에 호정무지 해가지고 총 여섯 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난초는요, 세촉의 아가씨입니다. 아주 이뻐요. 아주 이쁘고 강건하게 아주 땡땡하게 배양된 태양초예요. 어, 그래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일단 뿌리부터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요렇습니다. 뿌리는 조금 짧은 감은 있는데요. 생장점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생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괜찮아요. 전체적으로 괜찮고요. 뿌리는 괜찮고요. 그러면 난초 보여드리겠습니다. 난초가 굉장히 잘생겼어요. 요거는 땡땡하게 아주 쨍쨍하게 배양된 아가씨거든요. 굉장히 모양이 잘생겼어요. 어, 엄청 잘생겼죠. 여기 이제 잎이 너무 강하니까 잎이 조금 하나가 조금 째졌어요. 그 정도로 아주 잘생긴 진짜 미인형의 아가씨입니다. 요거는 굉장히 좋은 아가씨고요. 단단하게 키워진 태양초입니다. 요 아가씨는요, 세촉이고요. 십이에 일 점 영이 되거든요. 가격은 백사십오만 원입니다. 에, 두 번째 난초는요, 어, 자기 괜찮은 금강보를 네 촉을 가지고 왔어요. 에, 전체적으로 배양도 잘 됐고요. 상처도 없고요. 아주 깔끔합니다. 에, 뭐 자기 괜찮아서 뭐 작품을 만들기는 좋을 것 같아요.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전체적으로 뭐 생장점이 괜찮은데요. 사실은 <clears throat> 요 맨 끝에 쪽에는 뿌리가 없어요. 그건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난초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는 아주 배양이 잘 됐습니다. 상처 하나 없이 배양이 잘 된 깔끔한 깔끔한 금강보예요. 금강보는 사실 굉장히 두꺼운 난초거든요. 생각보다 두껍고요. 색감이 아주 기가 막히게 발색이 되는 그런 난초예요. 예, 요 금강보는요, 난초 상태는 요렇습니다. 금강보는요, 에, 네 촉이고요. 사이즈는 십구에 일 점 영입니다. 가격은 사십구만 원입니다.
세 번째 난초는요, 무명중투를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촉수는 두 촉에 신화가 두 개가 있습니다. 신화 두 개가 아주 까랑까랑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 예, 그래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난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뿌리는 요렇습니다. 뿌리는 가닥수는 있는데 생장점도 있고요. 조금 괜찮아요. 예, 뭐 좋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난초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는 색감도 이렇게 좋고요. 예, 전체적으로 아주 난초는 품질은 좋습니다. 굉장히 좋은 품질이거든요. 예, 그리고 신화가 요렇게 나왔어요. 이쪽에도 요렇게 나왔죠. 예, 난초의 모양새는 요렇습니다. 신화들이 아주 이쁩니다. 삼반성의 중투예요. 요 무명중투는요, 두 촉에 신화가 두 개 있고요. 사이즈는 십사에 영 점 팔입니다. 가격은 십구만 원입니다. 네 번째 난초는 아주 종자가 좋은 작은 무명중투 두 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요 난초는 제가 꽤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난초 종자가 좋아서 꽤 고가로 팔아먹고 나머지 두 촉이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렴하게 드리려고 가지고 나왔습니다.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요렇습니다. 전체적으로 좀 짧은 감은 있는데요. 신화 쪽에서 뿌리가 두 개가 튼튼하게 나오고 있죠. 요까지 세 개가 뿌리가 나왔어요. 신화 뿌리가 세 개니까요. 자라는 데는 전혀 지장 없습니다. 난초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좀 요렇게 보여드려야 됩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굉장히 두껍고요. 난초의 잎끝이 요렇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상처 있죠. 난초의 잎끝이 요렇거든요. 종자는 굉장히 좋습니다. 신화는 또 요렇습니다. 입장수도 많고요. 까랑까랑하게 잘 올라온 그런 난초입니다. 요 무명중투는요, 두 촉이고요. 십일에 영 점 팔입니다. 가격은 십칠만 원입니다. 자, 다섯 번째 난초는요, 온누리를 가지고 나왔어요. 온누리 원종, 그러니까 원종 다섯 대주를 가지고 와서요. 그거를 제가 분주를 해서 파는 겁니다. 사실은. 촉수는 세 촉이고요. 전체적으로 배양은 잘 됐고요. 온누리가 큰 것들은 십오 센티미터 이상 나와요. 자, 뿌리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이렇습니다. 뿌리는 크게 나무랄 때는 없지 않나 싶어요. 뿌리는 요렇고요. 난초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는 요렇게 아주 배양이 까랑까랑하게 돼 있어요. 상처 하나도 없죠. 예, 온누리가 보면은, 자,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온누리가 보면은 이 끝이 이렇게 둥글어요. 둥글고, 요거는 사실 중투를 몇 개 틔우고 호로 몇 개 틔운 분한테서 가져온 거를 제가 사정을 해서 가져와서 분주를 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요 온누리는 세 촉이고요. 십오에 일 점 영입니다. 가격은 십구만 원입니다. 마지막 난초는요, 호정무지를 가지고 나왔어요.
촉수는 세 촉이나 되고요. 사이즈도 크고요. 근데 땡땡하게 키우니까 실화가 조금 작아지면서 땡땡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이렇습니다. 뿌리는 전체적으로 좋고요. 나무랄 데 없고요. 난초 보여드릴게요. 요렇습니다. 난초는 이게 요렇게 보시면 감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트진 않더라고요. 예, 신화 쪽은 아주 요렇게 이쁘게 아주 깔끔하게 나왔어요. 자, 요 온누리는요 세 촉이고요. 아, 호정무지는 세 촉이고요. 사이즈는 십오에 일 점 이나집니다. 가격은 십구만 원입니다. 구월 이십칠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아가씨, 금강보, 무명중투 두 개, 온누리, 호정무지 총 여섯 분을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에, 보시다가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셨으면 합니다. 가끔씩 제가 밴드도 올립니다. 밴드도 올리는데 뭐 같은 거를 올리려고 해요. 그래가지고 뭐 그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뭐 가끔씩 밴드도 한번 보시고 또 유튜브도 한번 보시고요. 어, 그래서 뭐 관심 있는 난초 있으면 얼마든지 전화를 주시면은 정, 정성을 다해서 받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난초는 나눠 갖는 거지 옛날처럼 큰 이익을 남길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께서도 저렴하게 사셔서 즐거움도 갖고 조금 용돈도 벌어 쓰는 그런 시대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